자, 그래서 이십이 번은 촉바퀴로 풀면 돼. 반지름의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일 대 삼.
일 대 삼이니까 힘의 비율이 몇 대 몇이겠어? 삼 대 일 뭐 이런 느낌으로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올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삼 대
대신에 이십 번 저랑 봐요. 자, 이십 번 문제 한 번만 쭉 읽어볼래요? 시간이 십 분밖에 없어서 조금 부지런히 가죠. 할게요. 선생님이 몇몇 개의 문제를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 혼자서 풀 시간을 많이 드리면 좋은데 그러면 뒤에 있는 문제들까지 우리가 못 가니까 선생님이 조금 빠른 속도로 해볼게요. 자, 이십 번 문제는 두 개의 물체를 결합시켜 놓을 건데요. 하나는 막대기. 막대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네. 자, 하나는 막대라는 이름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하나는 뭐라고 써져 있어요? 원판이라고 하는 두 개의 물체로 나눠져 있다. 그래서 막대 그러면 막대만 보세요. 원판 그러면 원판만 보세요. 전체 그럼 두 개 한꺼번에 보세요. 알겠어? 네, 얘네들의 무게중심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보시면요. 여기에서 이 막대를 원점으로 해서 막대 끝까지는 얼마냐면 L의 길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막대의 질량이 M이고 원판의 질량은 일 점 오 엠이고 그 다음에 원판의 반지름 있어? 원판의 반지름은 없죠. 됐죠? 자, 이렇게 되는 문제인데 이때요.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시소에 막대가 있고 이렇게 해서 물체를 놓고 내가 누를 때요. 이 막대기의 질량을 생각한 적 있니 없니? 없죠. 근데 막대는 질량이 있니 없니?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는 게 맞다고요. 됐어. 실제로 여러분들한테요. 맨 처음에 가르칠 때 막대 무게까지 고려해서 문제를 풀면 복잡하니까 안 준 것뿐이지 실존하는 물체들은 다 질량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막대의 질량도 생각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이십 번 같은 문제들이 나와야 된다. 실제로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원판을 달고 있는 막대도 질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질량만큼 지구가 잡아당기는 무게가 작용하겠죠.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이렇게 균일한 물체에 이 물체의 질량이 십 킬로그램이라고 치자. 얘 무게 얼마? 백 뉴턴. 됐어? 그러면 정확하게 무게가 한 점에 우린 쏠려 있다고 봐도 돼. 그게 무게 중심점이야. 그러면 이렇게 그 균일한 모양으로 되어 있을 때 무게 중심점 어디니? 무조건 한가운데. 거기에 백 뉴턴의 무게가 쏠려서 작용한다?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를 받치고 있으면 얘는 안 기울은 거잖아. 됐죠? 이렇게 균일한 물체의 무게 중심점은 정확하게 가운데고요. 그 가운데에 모든 힘이 쏠려서 작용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 그러니 이 막대는 정확하게 가운데 이분의 일 엠의 무게가 M. 됐어? 일 킬로그램당 지구가 잡아당기는 십 뉴턴이라고 하는 그 힘을 무-, 중력가속도. 됐어? 그냥 이렇게 써요. G. 그래서 한국말로 읽어보세요. 이게 뭐니?
마그네슘.
무게. 마그네슘 아니야, 이 새끼야. 무게. 알겠어? 네, 질량에다가 중력가속도 곱한 게 무게가 돼요. 그냥 무게라고 그냥 읽어버리는 거거든. 됐죠? 그래서 그렇게 읽어. 무게야. 됐어? 그래서 전체 막대에 정확하게 가운데 무게가 작용해. 그게 중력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요. 자, 그래서 균일한 막대에서의 무게 중심은 전체 길이의 절반인 지점이야 라고 하는 기억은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막대에 질량을 주면 그 막대에 정확하게 가운데에 이 힘이 작용해서 얘도 이 막대를 이 방향으로 돌리려는 돌림힘을 만든다. 실제로. 실제로. 되겠죠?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원판의 무게중심 X는 L인가요? 라고 했어요. 무게중심점이요. 자, 영으로부터 L만큼 떨어진 곳에 원판의 무게중심이 있습니까? 라고 했어요. 자, 이 원판도 무게중심은 어디 있겠어요? 정확하게 가운데 위치하겠죠. 맞아요. 원의 중심에 있겠죠. 그 중심이 바로 X로, 그 영으로부터 L만큼 떨어진 이 지점이 이 원판의 무게중심점이 있는 지점이야. 맞는 얘기예요. 그쵸? 음, 네. 자, 그 다음에 디귿. 자, 별표. 그럼 이거 전체 무게중심점은 어디야?
막대의 무게중심점 여기 있고요. 원판의 무게중심점이 여기 있다면, 자, 막대는 여기에서 엠지라는 힘으로 누를 거고, 자, 원판은 여기에서 일 점 오 엠지라고 하는 무게만큼 눌러서 얘는 이렇게 회전시키려고 하고 얘는 이렇게 회전시키려고 하는데 돌림이 평형이라서 어느 쪽도 회전하지 않아 라고 하는 돌림이 평형이 될 때 얘가 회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회전시키려는 돌림 힘은요, 이 힘에다가 받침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를 곱해야죠. 그럼 받침점 어디 있다고요? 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 아이의 어딘가 사이에 있다고요. 있어야 되겠죠. 됐죠? 그래서 얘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A고 얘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B라고 치자. 그랬을 때 돌림이 평형이 돼야 되는데 꼬맹아, 힘의 비 몇 대 몇? 이 대. 이거 엠지, 이거 일 점 오 엠지. 이 대 얼마? 삼. 됐죠? 그럼 길이 비 몇 대 몇? 삼 대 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정확하게 가운데 이분의 일 엘인데 그 이분의 엘이라는 길이를 다시 삼 대 이로 분리한 지점이 무게중심점이야. 됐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 전체 이분의 L 중에서 됐죠? 얘는 여기는 어디? 어디? 여기로부터 얼마만큼 간 거? 삼 대 이니까 오분의 삼만큼 간 지점이 됐죠? 무게중심점이 있는 위치겠죠? 그러니까 십분의 삼 엘 떨어진 곳. 여기서부터 십분의 삼 엘 떨어진 곳이 무게중심점의 위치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분의 일 엘, 여기는 십분의 삼 엘. 그러면 X로부터 얼마 떨어진 곳이겠니? 십분의 얼마? 팔 엘. 됐어요? 네, 그렇게 떨어진 지점이 무게중심점이야 라고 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이렇게 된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실제로 막대에 무게가 나왔을 때 그 무게를 어떻게 처리해야 돼? 정확하게 가운데 지점에 그 힘이 작용한다고 처리하면 돼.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넘겨볼게요. 여기에서요, 이제 실전 문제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십사 페이지에 이십사 번이죠? 십사 페이지에 이십사 번. 이거는 옛날에 칠 차 하이탑에 있었던 되게 어려운 문제.
됐죠? 네, 요거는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 보고요. 풀 수 있으면 해보시고 아니면 빼시면 돼요. 여기 고난도 문제라고 대놓고 써 있어요. 이거 수능에 나와도 정답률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막 풀 수 있을 거라는 상상을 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오면 선생님이 설명할 거니까 지금 설-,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는 할 수 없어서 그냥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십사 페이지까지 할 수 있는 문제들 푸시고요. 이 책의 좋은 점은 맨 뒤에 뭐가 있다? 답지가 있다. 이 책의 뒤에 보시면 답지가 있습니다. 문제 푸시고 채점해서요. 그래서 오답을 한번 보시고 이해 안 되는 거 다 체크해와. 그러면 선생님이 다음 주에 다 설명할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들만 하시고요. 처음에 수업 듣고 나서 못 알아들어, 나 물리 안 맞나 봐 라고 하는 선입견만 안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잘 해봅시다. 수고하셨어요.